이제 뭐 지금 이제 그 아까 맞냐? 비행기 뭐 비행기표 있다 해갖고 이제 갈 사람들 가라고. 그게 이제 가까운데 이렇게 하겠다 이거 이제 그래서 상관없어.
근데 어쨌든 나는 결정한 대로 따르니까 어쨌든 저기 하고 시간 되니까 시간 빼야지.
시간 상관없지.
앉아. 앉아.
뭐 수민이는 그러면 7월까지냐? 그거를?
3, 4월까지만 우선 옛날 6개월짜리 1년짜리 나왔는데 그냥 2개월짜리 해보고 지가 적성에 맞는 건 어떤 걸 한다고 2개월까지 2개월짜리 한번 가라겠어.
아, 적응 기간 하라고? 아, 음,
아 지가 일단 또 그게 낫겠대.
아,
가보고 나서 지가 뭘 하고 싶은 건지를.
그래. 그 기간에서 계획을 하면 계획 영어에. 맞아.
그리고 기간이 전에 계속 나오거든.
네가 수동이냐?
아야, 그, 그렇지. 그거, 나오면 맞네.
수동이야? 수동아,
수피아야 중학교는
네?
수동아.
그, 저, 임용고시 합격 안 해도 들어갈 수 있지.
에? 수동아, 에?
임용고시 합격했나?
아 요즘 임용고시
아니, 그 사립인 게.
아 요즘.